만약 당신의 강아지가 산책 중 갑자기 당신을 향해 미친 듯이 짖으며 멈추라고 소리친다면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그건 생존 신호일 수 있거든요. 우리 집 금강이는 리트리버 믹스견인데 이름처럼 튼튼하고 온순한 녀석이었음. 특히 치매를 앓는 할머니 옆을 그림자처럼 지키는 천사 같은 애였지. 근데 할머니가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면서 문제가 생겼음. 가끔 엉뚱한 행동을 하시고 심지어 집을 나가려 하실 때도 있었지. 그때부터 금강이 행동이 좀 이상해졌음. 특히 할머니가 산책을 나가실 때마다 난리가 나는 거임. 할머니가 휠체어를 타고 가기 시작하면 금강이가 휠체어 앞에 딱 멈춰 서서 할머니 눈을 쳐다보면서 깡깡 하고 엄청 짖었음. 처음엔 나도 금강이가 왜 이렇게 고집이 세졌지 하고 혼냈음. 할머니가 산책을 못하셔서 속상해하시는 게 눈에 보였거든. 이웃들도 우리 집 강아지가 할머니 산책을 방해하는 문제견으로 오해하기 시작했지. 저 집 강아지는 왜 저렇게 훈련이 안 됐냐 수군거리는 소리도 들렸고. 근데 이상한 건 금강이가 그렇게 짖다가 할머니가 휠체어를 완전히 멈추고 한 십 초 정도 가만히 있으면 그때는 또 조용히 옆에서 걸어갔다는 거임. 그러다 어느 날 내가 옆에서 보지 못했던 날 할머니가 금강이와 단둘이 산책을 나가셨는데 일이 터진 거임. 이웃 주민이 발견하고 전화했는데 할머니가 갑자기 몸이 마비된 것처럼 굳어 계셨대. 딱 그 직전에 금강이가 미친 듯이 짖었대고 응급실로 모시고 갔더니 의사쌤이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는 거임. 급격한 혈압 변화로 인한 일과성 허혈 발작 직전이었다고 의사쌤이 물어봤음. 혹시 쓰러지기 직전에 할머니가 평소와 다른 움직임을 보이거나 뭔가 이상한 점이 없었나요? 그래서 내가 그간 금강이가 산책 때마다 휠체어를 가로막고 짖었던 얘기를 해줬지. 금강이가 짖을 때마다 할머니는 멈추셨다고요. 의사쌤이 갑자기 눈을 크게 뜨면서 말했음. 혹시 그 강아지가 할머니의 미세한 떨림이나 냄새 변화를 감지했던 게 아닐까요? 금강이가 짖기 시작했던 건 할머니가 혈압이 급변하면서 미세하게 몸의 균형을 잃거나 경직되려고 할 때마다 그걸 알아차리고 멈춤 신호를 보낸 거였던 거임. 결국 금강이는 문제견이 아니라 할머니의 생명을 지켜온 천재 간병견이었던 거임. 이 사실을 안 이웃들이 모두 눈물 흘리며 금강이에게 사과했지. 할머니는 우리 금강이가 나를 살렸다고 매일 금강이를 안아주셨음. 손주인 나보다 더 할머니 상태를 잘 알았던 녀석. 이제 우리는 금강이가 짖기만 하면 무조건 멈춤. 그게 우리 집에서 할머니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규칙이 되었지. 반려동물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똑똑하고 깊은 사랑을 주는 존재인 거임. 그들의 이상한 행동에는 항상 이유가 있을지 모름. 여러분의 강아지는 어떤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나요? 우리 금강이처럼 감동적인 썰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줘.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